안녕하세요. 염치 없는 신우 때문에 속 터져서 화병 걸릴 뻔한 삼십 대 주부입니다. 시조카드를 저나 남편이 낳아달라고 사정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은지 결국 신우 내외와 한바탕 했네요. 남편과는 봉사단체에서 만났습니다. 이십 대 초반에 만나서 한 일 년을 연애했어요. 그러다 남편이 군대에 가고 저도 유학을 가면서 헤어졌습니다. 서로 싫어서 헤어진 게 아니라서 애틋한 마음도 있었지만 그때는 둘 다 어리기도 했고 솔직히 일 년 연애하는 동안 뭐 같이 영화 보고 밥 먹는 수준의 데이트를 몇 번 한 게 전부였거든요. 그래서 울고불고 눈물로 지새우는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러다 남편과 다시 재회를 하게 된 건 팔 년이 흐른 뒤였습니다. 봉사단체에서 알게 된 이후로 꾸준히 연락을 하고 지내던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 무리 중 한 명이 다시 다리를 놔주었어요. 어쨌든 사귀다 헤어졌다 다시 만나거라 어색할 줄 알았는데 시간이 흘러서인지 어색함보다는 반가움이 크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새 둘 다 대학도 졸업하고 안정적인 직장 생활도 하고 있었으니 전보다 더 진지하게 즐거운 관계를 이어갈 수 있었지요. 저희는 이후로 사 년의 연애를 했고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워낙에 책임감도 있고 성실한 사람이라 남편 집안이 어려운 건 저에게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남편의 경우 어린 시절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두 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며느리인 저는 잘 몰라요. 남편이 저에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준 적도 없고요. 다만 아버님이 어머님께 큰 실수를 하셨고 어머님이 마음의 상처가 깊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버님은 혼자 지방에서 살고 계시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서울에서 원룸 생활을 하고 계시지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위로 여섯 살 많은 신우도 있는데 신우는 이미 시집을 가서 미취학 아들 둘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제가 시댁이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표현은 했지만 그렇다고 저희 친정이 재벌 그런 건 아니에요. 다만 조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친정어머니 앞으로 건물을 하나 물려주셨어요. 그런데 건물이 입지도 좋고 이미 들어와 오랫동안 장사하던 가게들이 많아서 외가 식구들 말이 알짜배기를 주고 가셨다 하더라고요. 저야 제 재산도 아니고 그래서 잘은 모르지만요. 남편과 결혼하겠다고 했을 때 친정 부모님께서 대환영 뭐 그런 분위기는 솔직히 아니었어요. 특히 친정어머니께선 남의 집 기둥뿌리는 뽑아오는 법이 아니라며 결혼은 안 했으면 좋겠다는 눈치셨지요. 그리고 친정어머니 말씀이 완전히 틀린 것도 아니었던 게 남편이 아버님한테도 얼마, 어머님한테도 얼마? 취업을 한 이후로는 매달 그렇게 용돈이라고 해야 할지 생활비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돈을 보내드리고 있었거든요.
그 돈이 한 달에 백만 원 가까이 되었으니 솔직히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게다가 아버님이든 어머님이든 어디 아프시거나 하면 그달은 부담이 더 커졌던 것도 사실이에요. 지난번엔 아버님께서 이가 아파서 식사를 못 하시겠다며 임플란트를 해달라고 하셔서 남편이 거의 이백만 원 가까운 돈을 쓰기도 했지요. 그래도 결국엔 결혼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건 남편이 저희 부모님께 확실히 약속을 드렸기 때문이에요. 일단 시집살이는 당연히 없고 제사 같은 것도 지내지 않으니 명절에 친정에 못 가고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요. 집안일도 정확히 반반으로 할 거고 듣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친정 부모님은 제가 결혼을 해서 일에 치이고 살림에 치이고 그 부분을 가장 걱정하셨거든요. 그래서 남편의 현실적인 약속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 부분에서 마음의 문을 여셨다대요. 친정 부모님께서 오래된 연식의 구축 빌라를 사주셨고 아버님께서는 뭐 전적으로 저나 남편 둘이서 알아서 하라셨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미안하다 하시면서도 그래도 구색은 갖췄으면 하시는 눈치였는데 남편이 먼저 허례허식은 생략하기로 했다며 어머님 입을 막더라고요. 왜인지 어머님께 불편한 마음이 들었지만 아들 가진 어머니의 작은 욕심이다 싶어서 귀엽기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신우였습니다. 신우가 저를 시집살이를 시키는 건 아니었지만 굉장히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재주가 있더라고요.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알게 된 사실이었는데 남편이 아버님하고 어머님한테만 용돈을 드리고 있던 게 아니고 신우한테도 돈을 뜯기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신우도 돈 벌어오는 남편이 있는데 오빠도 아니고 한참 어린 동생한테 돈을 뜯어낸다는 게요. 오히려 누나들이 동생한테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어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저도 남동생이 있지만 동생한테 더 잘해주고 싶지 뭘 뺏어오고 싶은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신우가 남편에게서 돈을 가져가는 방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우 애가 옷이 필요하다고 치면요. 저희 남편더러 조카한테 선물한다 생각하고 십만 원만 보내달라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그 옷은 오만 원짜리예요. 그러면 자기가 남은 차익을 슬쩍 하고, 아니 양아치도 아니고 왜 돈을 그런 식으로 구질구질하게 가져가는 건지 이해가 안 되더라니까요. 그리고 이런 일은 한 달에 많으면 거의 열 번까지도 반복이 되었어요. 그나마 자기도 양심이 있는지 십만 원은 안 넘어갑니다. 푼돈 모아 부자가 되려는 건지 아니면 이것도 도벽의 일종인 건지 정신병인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보다 못한 제가 신우한테 입금자명을 이게 마지막이에요 라고 적어서는 계좌로 십만 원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신우가 전화를 해서는 남편한테 따지는 것 같더라고요. 남편이 스피커폰으로 바꾼 줄도 모르고 네 마누라가 뭐라 하더냐면서 그걸 멍청하게 마누라한테 이야기를 했냐고 하다못해 저한테 들켜서 동생이 곤란을 겪는 건지 물어봤으면 제가 그렇게 화는 안 났을 텐데 말이에요. 제가 신우더러 형님, 저도 다 듣고 있다고 형님 말씀대로 제가 남편한테 한 소리 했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희 부부 결혼했으니 금전적인 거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상의해서 결정해야 되지 않겠냐고, 그런데 이렇게 자꾸 뒤에서 남편한테 삥 뜯어가시면 곤란하다고도 덧붙였지요. 그러자 신우가 이것저것 다 떠나서 사랑하는 조카한테 돈도 쓰고 선물도 사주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입니다. 자기가 보니까 자기가 말을 안 하면 챙겨줄 생각이 없어 보여서 그게 얄미워서 자기가 일부러 더 해달라고 했다나요? 말 같지도 않아서 조카한테 선물을 해주던 안 해주던 용돈을 주던 안 주던 그건 저희가 원해야 하는 거고 형님이 대놓고 요구하시는 건 경우가 아니라고 딱 잘라버렸어요. 그러자 신우가 씩씩거리더니 전화를 뚝 끊어버리더군요. 남편에게 앞으로는 나 모르게 신우한테 절대로 돈 주지 말라 했습니다. 남편도 그제서야 미안하다면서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대요. 그래서 그냥 더 따지지 않고 넘어갔어요. 이게 결혼하고 일 년이 채 되지 않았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하지만 그 사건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하루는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왔는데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하시대요. 그래서 병원은 다녀오셨냐니까 병원도 가기 싫답니다. 가봤자 낫지도 않는다고요. 그런데도 계속 저와 남편에게 아침 저녁으로 전화를 하셔서는 끙끙 앓는 소리만 내시니 자식으로서 환장하겠더군요. 친정어머니께 말씀드리니 자식들 보고 싶어서 병나셨나 보다고 죽이라도 사서 얼굴 좀 비추고 오랍니다. 며느리니까 그 정도는 하는 게 맞다고 하시면서요. 솔직히 내키지는 않았지만 친정어머니까지 그리 말씀하시니 무조건 싫다 하기도 뭐해서 남편을 떠봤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꽤나 반가워하고 고마워하는 눈치였달까요. 그래서 주말이 되자마자 남편과 함께 친정어머니가 알려주신 곳에서 죽 사가지고 바로 어머님 댁으로 향했네요. 어머님은 정말 무슨 옛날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머리에 흰띠를 두르고 계셨어요. 머리가 아파서 못 살겠다 하시는데 병원은 곧 죽어도 안 간다 하시니 답답한 노릇이었지요.
그런데 그때 하시는 말씀이 이게 다 속병이 나서 그렇답니다. 그러면서 당신 아는 분이 아들 며느리 딸 사위 손자 다 데리고 제주도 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렇게 좋았다고 자랑을 하시더래요. 그러면서 당신도 그렇게 여행 한번 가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하시더군요. 그런데 저나 남편이 뭐라고 한마디 하기도 전에 당신 팔자에 그런 호강을 무슨 수로 누리겠냐며 이렇게 살아 뭐하냐고 그제서야 여행 가고 싶다는 말씀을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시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신우하고 이야기해보겠다 했어요. 신우네도 가겠다 하면 다 같이 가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 얼굴에 금세 화색이 돌더군요. 챙겨간 죽도 하나도 안 남기시고 싹싹 드셨고요. 신우하고 그런 일이 있었으니 제가 먼저 전화를 걸긴 싫었고 그래서 남편이 전화를 했어요. 신우가 한다는 말이 저희가 돈을 다 낸다고 하면 따라가 주겠다 하더래요. 남편더러 가지가지 하고 앉아있다고 그럼 어머님한테 그대로 말씀드리라 했습니다. 신우가 안 간다고 해서 못 가게 생겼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어머님 보고 와놓고도 그런 소리가 나오냐면서 신우 때문에 짜증난다고 하대요. 그래서 제가 신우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는다고 갈 거냐고 안 갈 거냐고. 그러자 이번엔 신우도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제주도는 비행기삭 때문에 부담스럽다고 가까운 강원도 정도로 가자길래 어머님하고 직접 이야기해보라 했네요. 그렇게 어머님과 신우네 가족 그리고 저희 부부가 함께 강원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신우가 짜증나게 하더라고요. 신우네는 미취학이긴 해도 애들이 둘이니 신우네 가족끼리 한 차로 움직이고 저희 차로 어머님을 모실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할머니가 손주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냐면서 저희 차로 자기 아들 둘을 다 태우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사고라도 나면 무슨 원망을 들으려고 그러냐고 남편한테 차라리 어머님을 신우네 차로 모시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한다는 말이 자기 남편이랑 오붓하게 단둘이 가고 싶대요. 저는 안 그렇겠어요? 신우가 뭐라 하건 저는 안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계획대로 어머님은 저희 차에, 신우네 애들은 신우네 차에 탔는데 신우가 그 일로 도착해서도 한동안 입을 대빨 내밀고 있더라고요. 아니 자기 애들 자기 차에 태운 게 그렇게 삐질 일인가 싶어서 어이가 없었지요. 하지만 신우의 얄미운 짓거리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식당에 도착하니 애들을 또 저희 테이블로 보내는 거예요. 애들 포함 일곱 명이라 테이블을 두 개를 쓰려고 하는데 외삼촌하고 외숙모한테 가라면서 애들을 살살 부추기더니 제 옆에 하나 앉히고 저희 남편 앞에 하나 앉히더라니까요.
어이가 없었지만 어머님도 계시고 식당에 눈도 많아서 일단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애들이 뛰던지 말던지 저는 제 밥만 먹었어요. 그러니까 신우가 저한테 애들도 밥 좀 먹이라길래 제가요? 왜요? 그랬지요. 그리고는 다시 세월아 네월아 제 밥만 먹었습니다. 애들이 무슨 죄냐 할 수도 있지만 솔직히 엄마인 신우가 하는 짓이 꼴불견이니 애들도 곱게 안 보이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아들들이라 그런지 애들이 얼마나 산만하던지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리고는 기어이 아까부터 테이블과 테이블 사이를 뛰어다니던 첫째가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저한테 난리를 치는 거예요. 애 하나 봐주는 게 어려워서 넘어지게 만드냐고요. 저도 이땐 너무 열받아서 누가 보면 내 애인 줄 알겠다고 멋대로 이쪽 테이블에 앉혀놓고 어디서 짜증이냐고 받아쳤어요. 솔직히 신우가 저보단 나이가 여덟 살 많기는 한데 상황이 그러니까 그런 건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분위기가 험악해지자 저희 남편은 남편대로 저한테 그만하라고 말리고 신우 남편은 남편대로 애들을 자기들 테이블로 데려가대요. 어머님께서는 신우더러 그러니까 뭐 한다고 속보이는 짓을 해서 아랫사람한테 싫은 소리를 듣느냐고 한마디 하셨고요. 그나마 시댁 식구들이 신우를 싸고 돌질 않아서 저도 그쯤에서 멈췄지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이 그렇게 온천에 가고 싶다 하셔서 온천에 가게 되었는데 신우가 아들들을 여탕에 데려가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싫다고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어린애들을 상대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며 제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일곱 살, 다섯 살이 어리다면 어린 나이는 맞지만 기억을 못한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어요? 저는 신우가 하는 말은 무시한 채 그냥 애들 데리고 어머님이랑 다녀오라 했습니다. 저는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던지 마사지를 받던지 할 테니 신경 쓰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신우가 그런 게 어딨냐면서 자기 혼자 애들을 어떻게 다 씻기냐는 거예요. 그럼 뭐 저랑 씻길 생각이었냐니까 제가 한 명 맡고 자기가 한 명 맡으면 금방이지 않냐면서 어이가 없어서 도대체 그런 결정은 누구랑 상의를 하는 거냐고 빈정거려버렸어요. 제 의사는 묻지도 않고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 되냐고요. 남편하고 신우 남편은 이미 둘이 씻으러 갔지 빼도 박도 못하고 신우가 애들을 데리고 여탕에 가야 할 판이길래 신우랑 더 왈가왈부하지도 않고 저는 온천 안 간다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온천 건물에 있는 마사지샵에서 마사지를 받았네요. 온천을 못한 건 아쉬웠지만 족욕도 했고 그런대로 피로가 풀리더군요.
그렇게 마치고 온천 건물 옆에 있는 펜션으로 저 혼자 택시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하니 어머님은 피곤하다고 벌써 잘 준비를 하고 계셨고 신우는 뭐가 불만인지 저를 잡아먹을 듯 노려보더라고요. 남편이 온천 안 하고 마사지 받은 거냐고 하길래 그렇다고 너무 좋았다고 일부러 신우 들으라고 더 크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신우가 저더러 이기적이래요. 어쩜 사람이 그렇게 인정머리도 없냐면서 외숙모나 돼가지고 애씨 끼는 거 도와주는 게 싫더냐고 그러더니 갑자기 우는 게 아니겠어요. 주무시려던 어머님도 신우 우는 소리에 놀라서 거실로 뛰쳐나오셨습니다. 보나마나 어머님이 신우 편을 들 거란 생각 때문이었는지 저도 억울하고 황당해서 눈물이 저절로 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 어머님께서 저더러 울지 말랍니다. 신우는 저러던지 말던지 내버려두래요. 그런데 그때 그 나물에 그 밥이라더니 신우 남편이 어머님더러 장모님 너무 하신 거 아니냐며 그래도 딸이 우는데 딸 편을 들어주셔야지 어째서 며느리 편을 드냐고 큰 소리를 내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아들 내외가 용돈 좀 드린다고 그렇게 차별하는 거 아니라고 퍼붓는데 자격지심 있는 남자가 얼마나 못난 건지 신우 남편을 보고 있으니 확실히 알겠더군요. 신우 남편은 그걸로도 분이 안 풀렸는지 이번엔 저희 남편을 보고서는 처남도 그러는 거 아니랍니다. 아까부터 처남댁이 윗사람인 신우한테 선 넘는 거 못 봤냐고 그러면서 머리채를 잡고 뺨을 때려서라도 그 성질머리를 고쳐놔야지 그걸 그냥 두냐고요. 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제 머리채를 잡고 뭐 뺨을 때려서라니요. 그러자 남편도 이번엔 참지 않고 매형도 말을 그따위로 하냐면서 언성을 높였어요. 어머님께선 다들 왜 이러냐며 말리려고 하셨지만 좀처럼 분위기가 가라앉지 않았지요. 결국 남편이 먼저 신우하고 신우 남편한테 수준 안 맞아서 상처 못하겠다며 이제 서로 마주치는 일 없게 하자고 한마디 하대요. 그러더니 저는 생각도 못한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신우 남편더러 빌려간 이천만 원 이번 주까지 갚으라는 거예요. 신우가 돈을 삥 뜯는 건 알았어도 신우 남편까지 돈을 빌려간 줄은 몰랐는데 남편이 나중에 말해주길 저랑 결혼 전에 빌려줬던 돈이랍니다. 솔직히 받아야지 하면서도 신우 남편이 하도 사람 좋은 척을 하니까 말을 못 꺼내고 있었는데 이참에 잘됐다 싶어서 달라고 했다대요. 아무튼 그 소리가 나오기가 무섭게 신우 남편 눈이 당장이라도 튀어나올 만큼 커져가지고는 그게 언제적 이야긴데 지금 달라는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공증받고 한 거 기억 안 나냐고 법대로 하게 만들지 말라고 남편이 따박따박 한마디도 안 져주대요. 그제서야 어머님께서도 신우 남편더러 꼴 좋다 한마디 하시고는 신우한테도 니네 부부는 언제 한번 크게 당할 줄 알았다며 방문 닫고 들어가 버리셨어요.
결국 이튿날 아침 먹을 기분이 났겠습니까? 어머님 저희 차에 모시고 먼저 올라와 버렸지요. 올라오는 차 안에서 어머님께 큰 소리 내서 죄송하다 하니까 딸 자식을 그렇게 키운 당신이 미안하다 하시대요. 친정에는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시길래 알았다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다음에는 우리 셋이서만 놀러가자 하시길래 언제든 가시고 싶으실 때 말씀하시라고 했어요. 좋은 곳으로 모시겠다고요. 솔직히 저는 어머님이 당연히 신우 편만 들어주실 줄 알았는데 나름대로 중립을 지켜주신 것 같아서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거든요. 그런데 차 안에서도 정말 제 탓은 한마디도 안 하셔서 뭐라고 표현할 순 없지만 기분이 좋았답니다. 앞으로는 더 잘해드려야겠다는 생각도 들대요. 신우 남편은 이천만 원 달라는 말 이후로 거의 잠수 타듯 저희 연락을 무시하고 있어요. 신우는 어쨌든 돈 가지고 그러는 건 치사한 거라면서 남편한테 하루는 울고불고 하루는 승질내고 그러고 있고요. 그런데 저희 남편, 신우 남편이 한막말로 악에 바친 상황이라 신우가 뭐라 하건 씨알도 안 먹히고 있지요. 아마 법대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신우가 그렇게 개차반처럼 굴지 않았으면 저도 조카들도 예뻐하고 다 같이 놀러도 가고 누가 알아요? 제가 돈을 좀 더 써서라도 가족의 화목을 꿈꿨을지요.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집에 굴러들어온 복인데 그걸 신우가 발로 찬 거예요. 자업자득이지요 뭐. 신우 안 보고 살다가 상사병 걸려 죽었다는 사람은 들은 바가 없으니 앞으로도 이렇게 안 보고 살면 될 것 같네요.